저 오세훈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다고 해도 더 이상 후회는 없습니다. 사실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제 몸과 마음은 고통스럽고 힘든 시간의 연속이었습니다. 연간 220억 원이면 희망 플러스 통장으로 저소득층 3만 가구의 인생을 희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지켜보고 실감해온 서울시장이 매년 몇천억을 필요하지도 않은 넉넉한 분들에게까지 항구적으로 나눠줘서 어려운 분들의 희망을 꺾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예, 서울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지난 10년 동안 많이 죄송했습니다. 임기를 다 마치지 못한 시장으로서 10년간 살아오면서 그 죄책감, 또 자책감, 격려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들을 뵐 때면 더 크게 다가오는 죄책감, 책임감, 그 모든 것을 늘 가슴에 켜켜이 쌓으면서 여러분의 용서를 받을 수 있는 날을 저 나름대로 준비해 왔습니다. 어저께 찾아뵀던 국립의료원에 20살 딸을 두신 분이 어제 제게 어제 위로의 말씀을 전하자 우리 딸은 살아날 거다, 그렇게 믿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아침에 돌아가셨다는 말씀 들었습니다. 사죄의 말씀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애써온 우리 서울시 직원들, 특히 박수 받아야 되는 것은 우리 미래 한강본부 주용태 본부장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을 우리 직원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너무 고생시킨 것 같아서 고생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하여튼 이 자리에 서니까 이제 앞으로 열리게 될 한강에서의 수상교통의 시대가 이제 드디어 개막이 되는구나 하는 벅찬 감동을 자제할 수가 없습니다.